안녕하십니까, 홍준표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차베스 잡으러 갑니다. 본선에서 잡아야 할 경기도 차베스 잡으러 오늘은 경기도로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작심삼일 비디오 일기 홍준표를 응원한 제이피레코드입니다. 자유시장경제 일 등 후보 홍준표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제이피레코드 홍준표 읽어주기입니다. 오늘 경선 일정 마지막 행사로 본선에 가서 맞붙게 될 경기도 차베스 본거지 경기로, 경기도로 갑니다. 경기도당 가서 경선 에이아르에스 투표 마지막 투표 독려하고 오후 다섯 시에는 이공삼공에게 감사 인사하기 위해서 홍대 거리 갈 예정입니다. 경선을 통과하면 청년들의 힘을 바탕으로 본선에서 경기도 차베스를 잡고 나라를 정상화하겠습니다. 지 세븐 선진국 시대를 열겠습니다. 예, 오늘 조선일보 페이지입니다. 경기도 차베스 소식은 차고 넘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준표 형님 경기도 차베스 잡으러 갑니다. 조선일보 탑은 아직까지도 성남개발공사 특검 이야기로, 특검 주장으로 유동규 이야기가 바로바로 이어집니다. 탑에 탑에 탑입니다. 바로 내려오면 또 김만배입니다. 한 칸 내려오면 바로 또 김만배입니다. 경기도 차베스 잡으러 준표 형님 가시는 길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있으면 좋겠습니다. 조선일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가스라이팅 같은, 제가 잘은 모르지만은 조선일보도 너무 기울어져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이런 말을 제대로 못하겠습니다. 말을 제, 말이 제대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십억 슈퍼개미였던 이재명이 차베스가 또 나옵니다. 재난지원금 이십오조, 지역화폐 십오조, 이재명 돈 살포 밀어붙이나 김어준 티비에스 광고 허용하라, 뭐 이런 온갖 차베스 이야기로 가득 차 있는 조선일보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준표 형님 페이스북 페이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경선 일정 마지막 행사로 본선에 가면 맞붙게 될 경기도 차베스 본거지 경기도로, 경기도로 갑니다. 경기도당 가서 경선 에이아르에스 투표 마지막 투표 독려를 하고 오후 다섯 시에는 이공삼공들에게 감사 인사를 하기 위해 홍대 거리를 갑니다. 여러분, 여기 채널은 작심삼일 비디오일기입니다. 제이피레코드 홍준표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유시장경제 일 등 후보 홍준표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가 아니고 자유입니다. 자유시장경제 일 등 후보 홍준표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경선을 통과하면 청년들의 힘을 바탕으로 본선에서 경기도 차베스를 잡고 나라를 정상화하겠습니다. 지 세븐 선진국 시대를 열겠습니다. 오늘 경선 마지막 날입니다. 끝까지 힘을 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